금액이 좀 부족해.
네.
뭔가를 문서를 잡기 위해서. 근데 대출을 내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그 문서를 잡으면 조금 나중을 위해서라도 자기한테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죠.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한 거네요.
약간 재테크라든지 투자 개념으로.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오히려 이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운은 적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어디에서 이렇게 모시고 있는 누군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그 대구광역시 수성구에서 이렇게 신당 모시고 있는 천해신당 세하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도 열심히 움직이고 선생님도 많은 활동을 부탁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로 제가 드릴 질문이 있습니다.
네.
올해 2021년도에 조금 대박 기운이 보여지는 나이대와 띠를 선생님께서 짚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받은 걸로는 30대 중에서는 30살 임신생, 그 다음에 36살 병인생, 그 다음에 이제 37살 을축생.
네. 네. 네.
근데 을축생이 소띠긴 하지만 삼재긴 하지만 복삼재예요. 그래서 뭐 상반기보다 하반기로 갈수록 운이 좋긴 한데, 약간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 그러니까 사람 조심이라든지 조금 이렇게 말실수 이런 것만 아끼면 37살 을축생들 같은 경우는 조금 하반기로 갈수록 운은 좋아요.
네. 네, 네, 네. 어, 어,
그리고 뜻밖의 약간 이렇게 횡재수라든지 금전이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오는 게 이제 있어요.
네. 어,
조심할 거는 조금 조심을 하시고요.
네.
30살 임신생 같은 경우는 이제 금전보다는 내가 뭔가 새롭게 시작하는 게 들어와요.
네.
그래서 변화되는 거, 그리고 새로운 인연, 그런 게 들어오다 보니까 금전보다는 제 뭐 직장을 하고 있으면 약간 내가 실력을 쌓아서 뭐 스펙 같은 걸 조금 길러주는 해, 내가 조금 준비를 해야 되는 해.
네. 오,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임신생들 같은 경우는 금전보다는 내가 뭔가 시험을 보거나 내가 뭔 준비를 하거나 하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내가 36살 병인생, 어떻게 보면 수확했는 걸 거두는 거, 약간 직장에서 같은 경우는 이제 성과를 거두는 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승진의 운이 있다 보니까 어때요? 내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운.
와.
근데 이 승진이 따르면 당연히 돈도 따라가겠죠.
연봉 협상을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30대들 중에서는 그래도 병인생들도 약간 올해는 금전운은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네.
40대 중에서는 43살 기미생, 46살 병진생, 그 다음에 47살 을묘생이 조금 좋게 나오는데, 43살 기미생들 같은 경우는 올해 이제 막혔던 숨통이 좀 트이는 해.
네. 예.
문서의 운이 있어요.
음.
근데 뭐 다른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문서운이 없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제가 보는 기준에서는
네.
뜻밖의 문서, 내가 그냥 생각지도 않는 문서를 잡을 기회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약간 귀인의 도움으로 인해서 문서를 잡을 수도 있고요.
네, 네, 네.
대신에 약간 조심할 거는 시비 다툼, 남과의 이렇게 시비라든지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 46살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예를 들어 금액이 좀 부족해.
네, 네. 네.
뭔가를 문서를 잡기 위해서. 근데 대출을 내거나 이렇게 해서 조금 무리를 해서라도 그 문서를 잡으면 조금 나중을 위해서라도 자기한테 좋을 것 같고, 네, 그렇죠.
투자를 한다 생각을 하는 거네요.
약간 재테크라든지 투자 개념으로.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오히려 이 병진생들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운은 적어요.
네.
그 다음에 토끼띠, 이제 을묘생들, 47살 을묘생들 같은 경우도 올해 한 해는 내가 원하는 거 하나는 무조건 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와요.
음.
좀 어떻게 보면 이제 고를 수 있죠. 내가 뭐 직장으로든 아니면 금전으로든 아니면 뭐 연애운으로든 뭔가 한 가지 내가 제일 바라는 거 하나만 딱 이룰 수 있는 게 딱 들어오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을묘생들 같은 경우는 금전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금전을 쌓을 수 있는 해예요. 그리고 50대 중에는 50살 임자생, 그 다음에 53살 기유생, 그 다음에 55살 정미생이 조금 좋게 나오는데, 임자생 같은 경우는 내가 뭔가의 기회를 포착하는 해예요.
네. 네.
그리고 금전 같은 경우는 이제 지출이 많았다라고 하면 예전에는 돈을 못 벌진 않았지만 지출이 많았을 거예요.
네. 네.
분명히 나가는 돈도 많고 이렇게 나가고 저렇게 나가고. 근데 올해는 차곡차곡 차곡 모은 해예요.
어.
그래서 하반기로 갈수록, 상반기에는 내가 모은 게 많이 없더라도 하반기로 갈수록 금전은 조금 많이 쌓이는 운. 53살 기유생 같은 경우는 올해 삼재거든요.
네.
이분들도 역시 복삼재에 해당한단 말이에요.
음.
악삼재보다는 복삼재 쪽이기 때문에. 근데 이런 분들 기유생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근데 사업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약간 좀 큰 돈을 만지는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집안의 경사라든지 약간 승진, 내가 집안에서 예를 들어서 뭐 자식으로 인해서 좀 웃을 일이 있다거나, 그래서 그런 경사운이 들어오고, 55살 정미생 같은 경우는 주식이나 투자운은 약하지만 부동산 관련 그런 운은 좀 굉장히 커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 정미생 분들 중에 예를 들어 부동산 관련 공부를 하신다거나, 아니면 내가 부동산에 관심이 있어서 땅이라든지 건물이라든지 무슨 이제 요즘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공매, 경매 같은 그런 부분도 약간 관심을 가지시면 정미생들한테는 조금 이득이 되는 해.
경매, 그죠? 네. 어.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60대를 뽑으면 62살 경자생, 63살 기해생, 그 다음에 67살 을미생들이 좀 좋게 나오는데, 62살 경자생들 같은 경우는 금전이 약간 회수하는 운이 들어와요.
네.
못 받았던 돈을 받는다던가, 예를 들어서 주식으로 약간 좀 바닥쳤던 게 약간 좀 본전처럼 오를 수 있다는 그런 약간의 이제 운도 있고, 경자생 같은 경우는 이제 이동이나 변동운이 들어와요.
네. 네.
뭐 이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변동이라는 거는 직장 내에서 변동도 가능은 하거든요. 그리고 63살 기해생 같은 경우는 이사운, 확장, 내가 장사를 하면 더 크게 확장을 하거나 이렇게 확장의 운이 또 들어오고, 금전은 어떻게 보면은 모아야 되는 건 맞지만 나가는 게 많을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렇지만 내가 불필요한 이제 지출이라든지 과소비만 안 하면 기해생들도 금전을 모을 수 있어요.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67살 을미생 같은 경우는 가지고 있던 부동산이 있죠. 혹시 내가 땅이 있거나 내가 건물이 있었거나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30대, 40대, 50대, 60대 이렇게 이제 나이대별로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띠들 중에 뭐 조금 이게 갭 차이는 있어요.
네.
이분들 중에 퍼센트로 뭐 100% 좋은 사람도 있고 80% 좋은 사람도 있고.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그래도 한 70% 정도는 좋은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추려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임자생이나 병진생, 기미생들은 문서 잡을 일이 있으면 꼭 잡아보세요.
네. 기회가 있을 겁니다.
정말 기회가 있으실 거예요. 요 세 띠들이 문서운이 가장 좋아요.
네.
이 운이라는 거는 제가 들어왔을 때 어떻게 써먹느냐에 따라서 두 배가 될 수도 있고요. 그거를 그냥 아무 운 없이 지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죠.
제로가 될 수도 있고요.
운이 들어온 걸 알고 이제 기회를 잘 잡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도 선생님이 말씀해주신 나이에 해당이 되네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laughs> 너무 오늘 기분이 좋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네. 네.
2021년도 모두 모두 대박 나시고 힘든 세상이 안 오는 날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모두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